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얼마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몰라요. 만나셔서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세요. 그런데 언제까지 우리에게 만날 시간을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정한 시간에 만나지 못하면 다시는 기회가 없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두 행악자가 성경에 등장을 하죠. 두 행악자는 생애 마지막 순간에 주님을 만났네. 그것도 십자가 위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마지막 인생의 최종 순간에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은혜의 자리, 그리고 축복의 자리에서 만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오늘 이 두 사람은 저주의 자리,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 주님을 만난 거예요. 저주의 자리일지라도 우리 예수님을 만났더니 그 자리가 생명의 자리로 바뀌더라. 우리 주님을 만나니까 그 저주의 자리가 생명의 자리요, 축복의 자리요, 은혜의 자리로 바뀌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두 행악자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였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의 못이 박히셨어요. 그리고 약 여섯 시간 정도, 오후 세 시에 주님이 운명하셨죠. 낮 열두 시부터 하늘의 빛을 잃고 어두워졌어요. 그런 총 시간이 여섯 시간입니다. 그 여섯 시간 동안에 이 두 행악자가 주님을 만난 거지요. 그 시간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다면 그 시간은 생명의 시간인 거예요. 그러나 그 여섯 시간을 주어졌는데 예수님을 외면하면 그 시간은 죽음의 시간이라. 우리 주님을 만날 때 꼭 알아야 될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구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면 아무리 예수님이 내 옆에 계셔서 찾아오시더라도 만날 수가 없어요. 그 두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와 같이 십자가 옆에 매달려 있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다는 소리가 삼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나를 알지 못하면요, 이런 말 하는 거는 지극히 정상이에요. 삼십오 절 말씀 보세요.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한다는 이야기가 뭐예요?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이 행악자가 한 말과 거의 똑같죠. 삼십육 절에 군인들도 희롱해요. 군인들이 삼십칠 절에 뭐라고 그래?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행악자가 한 말과 똑같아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말하고요, 똑같이 습관을 가지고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그 인생에 그렇게 중요한 만남의 시간을 줬는데도 그 여섯 시간을 허비하고 있어요. 내가 누, 어떤 사람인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끝을 맺어요. 그런데 똑같이 행악자인데 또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자기가 누군지를 아네요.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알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 사십일 절 보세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사십이 절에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어쩌면 이렇게 대비가 되는지 몰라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어 마땅하다고 분명히 압니다. 그리고는 우리 주님께 주님의 나라 천국에 이르는 것을 믿고 나를 기억해달라, 나를 살려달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와 신앙생활의 출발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진짜 믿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시는 가운데 특별히 살인에 대한 말씀을 하세요. 사람을 죽이는 것. 사람을 죽이는 것만이 살인이 아니에요. 마음에 이미 그 사람을 미워한다면 그것을 살인이라고 결정하셨어요. 음욕, 간음하는 거, 그 사람을 생각으로 마음으로 품고 음욕만 가져도 이미 간음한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누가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나는 아닙니다라고 할 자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를 향하여서 네가 행악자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강도야, 네가 살인자야, 너는 죽어 마땅한 자야. 여러분, 이런 행악자들을 향하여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우리 모두는 흉악자인 거예요. 강도입니다. 오늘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한 흉악자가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들에게 적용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사형수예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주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그 주님을 바라보면 그때부터 십자가에서 주님을 만났던 행악자 그 사람처럼 저주의 자리, 죽음의 자리가 생명의 자리로, 하나님을 만나서 영원한 천국 가는 자리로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우리 주님이 누구신지를 깨닫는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인생의 은혜의 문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본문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렸던 두 행악자가 정확하게 두 길로 나뉘지요. 구원도 이거예요. 이 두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은 구원받고 한 사람은 영원한 멸망을 받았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것은 남이 해줄 수 없는 일입니다. 본인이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그럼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요. 우리는 그런 면에서 시한부 인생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여야 돼요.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 시간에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영광의 길로 달려가는 우리 모든 창대 식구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